중대 생.
중대 온 적 있다고?
어. 그때 그 논술 보러.
아, 아.
안녕하세요.
웃는다?
우왕. 어. 맛있겠다. 난 좀 이런 샌드위치 좋아해. 가벼운 느낌의 샌드위치.
전혀 안 가볍고 엄청 크고 무거워 보이네.
생양파 안 좋아합니다.
까탈스러우시네요.
생양파 안 좋아하는 사람 많아. 근데 힘없는 양파는 다 좋아해. 맛있어, 걔는. 근데 자기 주장 강한 양파는 안 돼.
나쁜 사람이네. 강자한테 약하고 약자한테 강하네.
촬영.
삼십이 번 있으신가요?
그냥 들어가면 되나?
혹시 여기 뭐 적고 들어가야 되나요?
아, 여기 들어가시면요. 그 점수 주는 게 있어가지고 이거 투표기
아,
아.
받으시고.
네, 감사합니다. 우와, 저 우리가 심사도 하나 봐. 뭔가 엄청 헉! 전문적인.
화재를 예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존재하고요. 가격 경쟁력을 갖춘 것을 확인하였습니다.
난 저게
저희 서
그럼 바로 투표 시작할게요.
몇 점 만점? 십 점 만점.
십 점 만점이요?
그렇지 않을까?
네, 네 표 받으셨습니다.
결국 이 다음 세상은 누가 바꿀 것인가 라는 걸로 저희는 이제 창업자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
이십 번 안 계신가요? 이십 번 계신가요? 네, 다음.
제일 회 캠퍼스타운 페스티벌이 되겠습니다. 또한 오늘 정책협의회는 박원순 서울특별시장님 참석하였습니다.
네, 캠퍼스타운은 이천십육 년 삼월 창업기업을 배출하고 있습니다. 이와 같은 성장기업의 수요를 담을 수 있는 입주 공간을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
청년 창업이 갑자기 그 강화가 됐고
작은 규모의 대학의 학생들한테는 상당히 제가 두 가지 갑작스럽게 뭐 말씀하셔서
로봇.
누가 만든 거예요?
저희 강원대학교.
어, 대단하다.
이게 찝을 수도 있어요, 손으로?
그거는 일단 이제 체험의 목적으로 만든 게 한 건데 그 코딩을 하면은.
아, 가능해요? 아, 오, 신기하다. 그럼 그거 해보자. 그 에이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이거 어떻게 하는 건가요?
아, 이벤트 한번 저희가 여기 주변에 큐알코드 세 개를 숨겨놨거든요.
네.
아, 네.
네, 한 십 분 정도면 다 찾아오세요. 두 번. 그래서 이거를 세 문제 찾아오시면은 저희가 뽑기 통해서 에어팟.
아. 근데 이게 뭔데?
삼백일 동이랑 삼백삼 동 사이에 있다는 것 같은데?
뭔지도 모르고 일단 에어팟에 끌려서 <laughs> 큐알코드 찾으러 나왔다. 생각하는 사람, 로댕. 십 분이면 찾는다니까. 아니면 우리가 좀, 아니 김교준이 좀 길치인 걸로.
무슨 말씀이시죠? 저 길 완전 잘 찾아요.
그럼 빨리 이 동상을 찾아주길 바래.
로댕?
<laughs> 로댕.
로댕? 아, 그럼 삼백이 앞에 있겠네.
아.
삼백삼이고 여기 삼백일이면
근데 왜 굳이 저기까지 <laughs> 숨겨놓으셨지?
좀 돌아댕겨라 이거지.
아, 에어팟을 되도록이면 뺏기지 않겠다는.
아무한테나 주지 않는다는 거지. 저기 있다!
어디 어디?
저 아저씨.
아! 아! 아니 근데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게 표현해. 아, 아까 그 모습대로 해야 되나? 아까 좀 이 사람이 이러고 있었던 것 같은데? 인식이 안 된 걸 왜 굳이 알려주는.
죄송한데 그 큐알코드 어디 있습니다. 여쭤봐도 될까요?
저도 못 찾아가지고.
저희도 지금 그거 찾고 있어요. 자고로 뭐든 손에 잡혀야 진짠겨.
그럼 그럼.
증강현실이 웬 말이야.
내 손에 들어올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해. 무슨 게임인가요?
네, 블랙잭이라고 혹시 아시나요?
아, 네, 블랙잭 알죠.
블랙잭 아시면은 저희가 이십일을 맞추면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.
이십, 이십 넘으면 죽는 거 아닌가요? 이십일 넘 가까울수록. 네.
이십일에 가까울수록 승리하는데 A, A는 일 또는 십일로 사용할 수 있고요. K, Q, J는 십과 같은, 십과 동일하게, 이거는 연습 게임이라고 생각할게요.
네.
그리고 딜러는 한 장을 덜 깝니다. 한 장은 공개하지 않고 이렇게 게임을 하면 돼요. 이제 더 히트해서 더 한 장을 더 볼지 아니면은 그만하고 멈출지 이렇게.
네. 히트요?
네, 히트라는.
와, 진짜 못 찾았어요. 동상까지 갔는데 못 찾았어요.
저희 동상이랑 건물이랑 다 이렇게 했는데
그 삼백이 동 써있는 삼각형까지 찍어봤는데 안 되던데요?
큐알코드가 안 잡혀요.
거기 옆에 큐알코드가 붙어 있는데?
<laughs> 아니, 아니.
아, 큐알코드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? 이, 이 종이에?
네네. 네.
아, 저희는 뭔가 이렇게 그거 모양을 하면은 이게 되는 줄 알고.
그 에이알처럼 뜨는 줄 알고.
아, 그거는 저희가 이제 일월 달에 출시 예정이에요. 어플에서는 되는데 지금은
아.
저희가 너무 앞서갔네요.
네, 이벤트
<laughs> 사업 소개 간, 진짜 간단하게. 길면 자를 거예요. <laughs> 길면 자를 거예요.
아, 되게 부담스러워.
<laughs> 길면 자를 겁니다.
아, 저희는 증강현실을 이용한 에스엔에스 소셜 플랫폼이고요. 이런 식으로 저희가 현실에는 안 보이지만 저희가 게시글을 찍어서 어플리
반짝반짝한
이 빛이
반, 반지지, 반지.
반지?
아,
이어카프인데 반지로도 착용하실 수
아, 이어커프.
아, 아 그럼 혹시 저한테 어울릴 만한 것도 뭐
아.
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시나요?
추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 유니섹스 주얼리 브랜드니까 저한테도 한번.
아, 이런 거.
아, 골드.
실버인데 이거 지금 원본이라 조금 큰 사이즈여가지고.
아, 그래요? 이거 그냥 이렇게.
해드려요, 해드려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
아, 안 아프다.
오.
네, 아,
당연히 안 하면.
이거 막, 아, 이렇게 막 뛰다가 날아갈 것 같아.
아프면 문제가 돼요. 아니에요. 귀에 걸려서 조금 쪼일 수도 있어가지고.
아,
되게 아락수나문 같이. <laughs>
아낙수나무.
안 걸리고 이렇게 그냥 빼셔도 괜찮아요. 귀가 조금 딱딱하신 것 같아요.
<laughs> 칭찬인가요?
귀가 딱딱한 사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 귀가 딱딱한 사람이에요.
꾸, 응, 꿈을 갖고 뭔가 내 꿈을 봐주세요 하고 이렇게 펼쳐놓는.
활기차더라 진짜. 아, 그럼 창업길 가나요?
아, 저 아이디어 많은데
하나만 던져주세요.
영업 비밀이라.
오늘 뭐 정책협의회도 가보고 언제 또 우리 서울시장님 얼굴을 보겠어.
맞아요. 시장님 식사하시는 모습을 시장님 <laughs> 온갖 총장님들과 함께 도시락 먹는 모습을 함께 보고.
오늘 따다다다다다 하고 시장님 도시락 드시는 모습. 아, 총장님한테 인사할 걸. 저 먼저 갈게요.
아주 수익도 짭짤하고 재밌었습니다.
적절했다.
너무 아, 정말 나도 새로운 일을 해볼 수 있는 나이구나 이런 걸 느끼고.
나도 창업 수업을 들어봤지만 되게 아이디어 갖고 해보겠다는 사람이 많아. 근데 이렇게 페스티벌로 한꺼번에 모아보는 기회는 또 신기한 것 같아. 자,
수고하셨습니다. 여기 눕는 거 아닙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귀가 딱딱한 김교준 씨.
아, 나 귀 딱, 그래, 나 오늘 귀 딱딱하다는 거.